즐거운 휴일에 여러분들에게 힐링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십이일 유튜브 채널 영탁스클럽에는 이천이십사 영탁 단독 콘서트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된 영상은 사십삼 초 분량으로 서울의 풍경과 도심을 거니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 영탁의 콘서트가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영탁의 탁쇼 콘서트는 시월 이십오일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개최됩니다. 이에 걸맞게 브라이튼 한 소절과 함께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영탁의 콘서트가 하루빨리 손꼽아 기다려집니다. 오늘은 영탁의 인성재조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탁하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착하고 예의가 바르고 활력 넘치며 사람을 존중하는 스타일입니다. 영탁의 인성은 시월 십일에 방송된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에서도 영탁의 인성이 재조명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면에서 영탁의 인성이 재조명되었을까요? 그 외에도 여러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않은 게.
아, 돈이 행운이야.
예, 예.
영탁은 돈이 행운이 아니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돈도 잘 안 사는 편이거든.
영탁은 복권도 잘 안 사는 편이며 그 이유로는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없어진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것은 쉽게 소멸된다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기
영탁은 노동의 가치가 더 큰 것을 알기 때문에 행운보다는 행복을 바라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영탁은 비트코인에 대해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의 존재를 방송에서 당당히 모른다고 전하는 이유는 영탁은 비트코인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영탁은 비트코인은 물론이며 주식과 복권 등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영탁은 자신의 생각과 가치관이 확실한 사람이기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비트코인, 주식, 복권의 존재는 알아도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즉 영탁은 쉽게 돈을 벌기 위한 것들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오로지 노동의 가치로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아는 현명한 영탁. 영탁은 오랜 무명 생활에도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으로 살아오며 지금의 영탁이 탄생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영탁의 인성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꼬꼬무 방송에서도 영탁의 인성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날 영탁을 비롯해 미국 변호사 출신 서동주, 개그맨 장동민까지 출연하며 비트코인에 대한 다양한 생각을 꼬꼬무 방송의 규칙상 반말로 진행하며 다양한 생각을 들려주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서정주도 자신보다 나이가 월등히 많은 장현성에게 꼬꼬무의 규칙상 반말로 진행하며 심지어는 장현성에게 친구처럼 야라고도 합니다. 장도연의 이야기 친구, 개그맨 선배 장동민에게는 반말로 진행하기 전 어렵게 양해를 구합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삼 년생 장성규에게는 동갑내기 영탁이 출연하며 서로에게 말하기 편한 이야기 친구가
때문에 노동의 가치가.
그러니까 영탁이는 약간 바라지 않고 행복을 바랄 뿐이네 그냥.
출연하였지만 영탁은 친구인 장성규에게도 행운도 바래요 라며
아, 행운도 바래요.
그래? 근데 복권.
존댓말을 가끔 사용합니다. 영탁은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다 영탁의 인성이 바르기 때문입니다. 영탁은 아무리 동갑내기 친구 사이라도 방송에서 반말로 한다는 것이 익숙치 않기 때문입니다. 영탁의 인성은 바르고 착하며 예의가 바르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존댓말이 튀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의 바른 영탁의 탁쇼가 펼쳐지기에 영불스들은 영탁의 콘서트를 더욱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절대무적의 teammate 영탁버스가 공개되며 이제 영탁의 탁쇼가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참으로 멋있습니다. 영탁의 탁쇼는 서울을 시작으로 광주, 강릉, 대구, 안동, 대전, 부산, 인천에 이르기까지 두근두근하게 짜릿짜릿하게 무적의 teammate가 만나는 시간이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영탁은 자신의 팬분들의 희망찬 내일을 생각하며 오롯이 끊임없는 노동의 가치로 탁쇼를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멋진 영탁의 공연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멋진 영탁의 광고가 벅스에서 진행한 가장 핫한 아티스트 일 위 축하 영상으로 대한민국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탁의 인성재조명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